말씀 보기를 원합니다. 에스더 8장 6절을 보기를 원합니다. 에스더 8장 6절입니다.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까 하니. 아멘. 네, 오늘은 에스더 전체에 대한 묵상을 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의 모형이 된 에스더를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에스더는 역사서의 가장 마지막 책으로서 조금 다른 성경과는 좀 다른 성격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일단 이제 여자의 이름을 딴 부분이 이제 룻기와 이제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다른 성경과는 조금 많이 다른 부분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 없는 책으로서 조금 이제 성경 가운데서는 이제 많이 독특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에 대한 이제 내용에 대한 에스더라는 그 인물, 그 주인공에 대한 집중도 많지만 사실 그 나중에는 이제 모르드개에 대한 얘기로 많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그런 중간에 어떤 한 인물에 대한 어떤 이제 집중하는 그런 성격이기보다는 이제 중간에 이제 변하는 그런 부분도 조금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특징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모로 이제 좀 많이 다른 책이긴 하지만 다른 성경과 다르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이 모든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구속사를 얘기를 하고 있으며 또 그 구속사를 이룰 그리스도를 많이 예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스더에 나오는 이제 전반적인 내용은 우리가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특히 이제 유다 백성이 정말 이제 많은 압박 가운데 있을 때, 그리고 이제 사라질 그런 어떤 위기 가운데 있을 때에 에스더라는 사람을 통해 크게 구함을 받는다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왕의 어떤 아내가 되는 그런 부분을 통해 사실 유대인들이 크게 이제 구원함을 받고, 그리고 무엇보다 에스더 한 명의 결단과 어떤 희생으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면을 보면 표면적으로 이제 봤을 때부터도 어떤 메시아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과 이제 많이 비슷한 면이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조금 더 이제 정확한 부분들을 보면 에스더가 이제 그리스도의 모형이 된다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1대1의 어떤 비교는 아닙니다. 일단은 에스더는 이제 여자이기도 하고 이제 항상 메시아는 남성적인 어떤 그런 인물로 이제 성경은 많이 얘기를 하고 있으며 또 에스더에는 하나님에 대한 언급이 많이 안 나오므로 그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진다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직접적으로 안 나와 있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렇게나 유명한 이제 에스더 4장 16절에 이제 그 에스더가 혹시라도 이제 크게 용기를 내지 않으면 다른 데서 이제 이스라엘의 구원은 올 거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부분이나 이제 다 1대1로 이제 맞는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몇 군데는 정말 우리가 고려를 해보면 그리스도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에스더 2장 7절을 보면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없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에스더는 일단 이제 히브리어로 하면 이제 하다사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이때는 이제 바사의 어떤 그 지배를 받고 있었던 때이기 때문에 그때는 에스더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부모가 없었고 또 모르드개가 이제 양육했던 부분을 보면 이제 그리스도와 어떤 비슷한 부분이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도 사실 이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제 여자의 후손으로 잉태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부모에 대한 그런 어떤 이제 남녀의 어떤 그런 하나됨으로 이제 나와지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사실 하나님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데에서 이제 그 그리스도를 드러낼 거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어떤 유사점이 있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에스더 2장 10절을 보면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사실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갈 때에 너무나 쉽게 이제 유대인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자신의 정체성을 크게 드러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활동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인도를 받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알기로는 그리스도도 그런 성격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메시아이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직접적으로 이제 사역 초기 때 직접적으로 그거를 얘기를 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게 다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궁극적인 어떤 이제 구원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부분도 이제 비슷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에스더 2장 12절을 보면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12달 동안은 을 행하되 6달을 몰약 기름을 쓰고 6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왕이 그 당시에 왕이 이제 여자를 취할 때 굉장히 오랜 준비의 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이제 이게 왜 이렇게 이제 길었냐면 이제 그 당시에 다른 이제 다른 임신을 피하기 위해서 사실 오랜 시간을 두었고, 만약에 이제 그 오랜 시간을 두고 이제 혹시 임신의 어떤 모습이 보이면, 예, 그때는 이제 그 왕이 이제 아예 이제 취하지 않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근데 그 준비 기간 동안 그 많은 과정 속에 이제 좀 특징이 있는 게 이제 6달을 몰약 기름을 쓰고 라고 기록돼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몰약이라는 단어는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태어나셨을 때 또 이제 선물로 받는 하나로 알고는 있지만, 사실 몰약은 이제 이 당시에 많은 용도가 있었겠지만 무엇보다 이제 왕들에게 또 이제 제사장들에게 기름을 부어줬을 때에 쓰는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몰약 기름을 이제 썼다는 부분은 물론 여기는 어떤 이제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의 어떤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하나의 힌트로 우리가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 준비되는 기간, 사실 그런 어떤 직접적인 사역을 하기 이전에도 이런 어떤 몰약 기름을 받았다는 부분이 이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와 이제 하나의 연결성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에스더 4장 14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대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이후에 자리를 얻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사실 이때 모르드개가 이제 유대인들이 큰 위기를 이제 맞이하고 있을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특히나 이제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얘기를 할 때 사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준비하셨다 하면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때를 위해 혹시 이제 이 자리를 허락하신 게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는 물론 어떤 많은 역사적인 이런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이스라엘이 이렇게 바사 아래 있으면서 직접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그런 어떤 얘기를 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을 때다라고 많은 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하나님의 이름조차도 이제 누락돼 있었던, 하나님의 이름조차를 얘기를 하지 않거나 이제 이게 두려워서 그랬는지 아니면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잊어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얘기하지 않는 때다. 이런 거를 에스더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중요한 인물들을 통해 이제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구하실 거라는 메시지가 에스더 안에 이제 많이 드러나 있는데요. 이때를 위해 이제 구원함을 하나님께서 이제 주시는 것이 아닌가라는 얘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런 어떤 목적성이 분명히 있었다는 부분을 이제 얘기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16절에 보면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에스더가 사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결단을 합니다. 사실 이런 유다인들이 크게 위기 가운데 있었을 때에 이제 에스더가 사실 이렇게 어떤 왕의 큰 왕에게 큰 영향을 끼칠 수 없는 상황이 아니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내용 중에 왕을 이제 자주 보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내용 중에 이제 30일 전에 한 번 봤다고 나오기도 합니다. 그 말은 이제 에스더도 사실 그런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위치가 있었지만 왕 앞에 나가는 것이 사실 규례를 어기는 것이었고 그것이 이제 죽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어떤 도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왕 앞에 나아가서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나아가는 것은 그만큼 이제 목숨을 걸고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을 위해 그리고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한다는 부분이 이제 너무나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에스더가 그리스도의 하나의 모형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또 이제 16절에 보면 그것을 하기 이전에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그리고 나도 그렇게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3일에 큰 의미를 두게 되면 뭐 이제 예수님께서 3일 있다가 이제 부활하셨고 그런 어떤 승리의 모습을 보이셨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그리스도가 그 이제 죽음 앞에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섰다는 부분을 우리가 이 구절을 통해서 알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도 사실 이제 하나님이시면서 이 땅에 오시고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거라는 것을 많은 이제 선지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정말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삶에서. 에스더도 마찬가지로 이제 금식을 하라고 합니다. 금식이라는 단어가 희한하게 여기에 이제 하나님이라는 언급은 없지만 금식이라는 얘기는 있습니다. 금식은 사실 우리가 이제 잘 이제 알지 못하는 단어일 수도 있지만 이제 금식이라는 것은 그냥 이제 기도할 때 하나님께 이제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주시면 이제 내가 그냥 굶어 죽겠다 이런 각오이기보다는 이제 역사적으로 볼 때 이제 그 금식은 특히 이제 이사야서 같은 곳을 볼 때 하나님께 집중을 하겠다는 그런 어떤 선포이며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는, 다른 것에 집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다는 어떤 육신적인 것을 다 포기하는 그런 어떤 선언이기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이제 에스더가 백성에게 그렇게 하라는 부분은 하나님 앞에 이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라는 어떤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는 장면을 우리가 기억을 하게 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이렇게 어려운 잔을 이제 옮길 수 있으면 이제 옮겨달라고 할 만큼 이제 너무나 힘든 사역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제 그 뜻대로 이제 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우리가 기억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또 하나의 그리스도에 대한 힌트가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에스더 7장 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이게 많은 부분의 어떤 핵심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갈 때 왕에게 다른 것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민족을 달라고, 백성을 보호해 달라고, 생명을 내게 주옵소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이제 에스더 8장 6절에 이제 아까 읽었지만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까 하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두 구절이 어떻게 보면 메시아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구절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그리고 또 그 백성을 구하기 위한 그런 나타나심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스더도 너무나 유사하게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큰 위기를 당하고 있지만 사실 이스라엘 민족이 나서서 뭔가 왕 앞에 뭔가를 한 것이 아닙니다. 사실 에스더가 대표로 나와서 에스더만 할 수 있는 일을 한 것입니다. 왕 앞에 나와서 그렇게 구하는 것은 에스더만 할 수 있는 것이고 유다의 백성이 뭔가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더는 이제 자신을 살리지를 않고 자신의 어떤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오직 백성을 위해서만 이렇게 나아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말로 그리스도의 모습이 굉장히 노골적으로 이제 담겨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에스더를 읽으면서 알 수 있는 게, 그때는 당연히 이제 왕이 그 생명 그리고 민족을 보호하는 것을 허락을 하고, 그때 이제 계속 이제 유대인들을 핍박을 하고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했던 이제 하만 이 심판을 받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도 이제 에스더가 그냥 민족을 구해달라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만에게도 그런 심판이 내려지기까지 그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백성의 대적을 이제 심판하는 부분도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그리스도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에스더 9장 1절을 보면 아달월 곧 12째 달 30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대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 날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때가 이제 어떤 법적으로 이제 유다인들이 사실 멸망해야 되는 날인데 오히려 역전이 일어납니다. 그냥 유다인들이 승리를 이제 하는 날이 돼버립니다. 어느 정도까지냐면요. 15절, 에스더 9장 15절과 16절을 보면요. 아달월 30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여기 이 두 구절을 보면 당연히 이제 그 대적들을 크게 이겼다는 부분을 많이 강조하고 있지만 또 하나를 볼 수 있다면 이제 그들의 재산에 손을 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승리가 어떤 약탈을 위한 그런 어떤 승리가 아니었고, 그리고 이 유다 백성이 어떤 커지는 그런 모습은 있지만 사실 이제 재산에 손을 안 대었다는 것은 타협을 하지 않았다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다른 어떤 백성들과 타협하지 않았고 오직 그런 어떤 하나님의 백성의 성격을 유지했고 그 성격이 드러났다는 부분이 많이 이 표현이 돼 있는 그런 구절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의 어떤 성격을 많이 얘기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큰 승리를 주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어떤 흑암과 타협을 하지 않고, 어떤 이 세상과 타협을 하지 않고 오히려 세상을 이제 살리는, 물론 여기는 이제 살리는 그런 모습이 안 나와 있지만 그래도 이제 타협을 하지 않고 섞이지 않고 오히려 세상 앞에 하나님의 백성의 성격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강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많은 얘기를 이제 역사적인 이제 측면에서 보면 왜 이 에스더를 이제 썼는지를 얘기를 하자면, 사실 부림일을 이제 얘기하기 위해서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부림일은 이제 기념해야 되는 그런 이제 날짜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부림일이 왜 생겼는지, 또 왜 그 부림일을 기념하면서 희망을 가져야 되는지를 아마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쓰인 그런 글이라고 이제 많이 보입니다. 에스더 9장 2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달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림일의 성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슬픔이 정말로 행복으로 변하는 그것을 기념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가난한 자에게 이제 구제를 하기도 하며 서로 예물을 주는 그런 날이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생각을 하면 이제 사실 그냥 어떤 한때 일어났던 일을 기념하는 그런 어떤 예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거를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는 부분이 크게 있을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을 생각을 할 때 이러합니다. 정말로 슬픔에서 슬픔이 행복이 되는 그날, 그 다음에 정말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또 나누며 예물을 주기도 하며 정말 구제할 수 있는, 우리에게 있는 생명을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을 또 크게 얘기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 보면 너무나 명확하게 이제 다 이제 딱 맞춰져 있습니다. 그런 면을 볼 때에는 에스더는 다른 성경과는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똑같습니다. 다른 성경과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이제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그런 중보자, 그런 왕과 중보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를 보내주실 거라는 메시지가 되기도 하고, 그 에스더가 그래서 어떤 그리스도의 모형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1대1로 맞춰지는 부분이 아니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여자로 나왔다는 부분이 그 그리스도가 그냥 강력한 어떤 모든 것을 지배하고 모든 것을 파괴할 그런 어떤 강력한 왕의 모습보다는 사실 자신의 희생을 통해서 백성을 구할 그런 어떤 모습을 크게 강조하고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아까 봤던 하나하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굉장히 이제 세밀하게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오늘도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구원이 필요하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에게는 그런 가능성이 없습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중보자가 꼭 필요합니다. 에스더와 같은 자신을 희생함으로 정말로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마음을 가지고 백성을 정말로 보호하고 구하고자 하는 그런 중보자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에스더보다 사실 훨씬 더 높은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그 그리스도를 예표하기 위해서 에스더를 썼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을 정말로 우리가 영접하고 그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정말로 만나게 될 때에 부림일과 같은 정말로 행복한 날이 우리에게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때에 승리를 하게 되고 그때에는 전 세상의 어떤 재물을 손대는 그 모습보다는 정말로 전 세계를 살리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에스더 안에 있는 어떤 그리스도의 모형을 얘기했습니다.